하나님께서 우리 음악 예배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것들, 예, 근데 또, 어, 또 제 나름대로 다른 시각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내용으로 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성경 한 구절 읽어볼게요. 어, 시편 구십육 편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임이요. 뭐 이제 이런 말씀이 있는데 극진히 찬양하라고 그러세요. 예. 예배, 음악으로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을 극진히 찬양하래요. 뭐예요? 극진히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뭐 정성을 다해서. 예. 근데 이제 그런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 좀 음, 다르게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극진히 찬양한다 그러면 어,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라는 어, 일단 생각이 하나 들어오죠. 그 다음에 열심히 한다 이런 생각이 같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극진히 한다 그러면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데, 아, 제 생각에는 최선과 열심히 다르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극진히 찬양하고 최선을 다해서 찬양할 때 열심히 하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열심히 하는 것과 열심히 하지 않는 것, 어떤 게 나빠요? 열심히 하지 않는 게 나쁘죠. 근데 더 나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열심히 하면 안 되는데 열심히 하는 거. 이게 정말 나쁜 거거든요. 열심히 하면 안 될 때가 있고 열심히 하면 안 되는 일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해요. 그리고 그것을 어, 자기 핑계 삼죠. 나 열심히 했어. 나 열심히 했다고. 예. 근데 열심히 하면 안 될 일이 있고 열심히 하면 안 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가끔 이제 아주 냉정하게 얘기할 때 어, 이렇게 그럴 때가 있죠. 사람들한테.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안 좋은 게 열심히 하면 안 될 때 열심히 하는 거라고. 당신은 지금 열심히 하면 안 된다고. 노래할 때는 어때요, 여러분? 앙상블 백 명이 앙상블, 좋은 앙상블을 해도 앙상블을 깨는 건 한 사람이잖아요. 열심히 하는 거야. <laughs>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열심히 하면 사실은 극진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가 그걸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면 안 되는 걸 모르니까. 어, 저는 어, 예전에 그 한번 시골에 저 부모님 댁에 갔는데, 제가 마침 내려갔을 때가 그 이제 아버지 집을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가구들이 다 나와 있다가 이제 끝나고, 시골집이니까 이제 마당에다가 뭐 이렇게 비닐 덮어놓으셨다가 공사 끝나고 이제 들어가는 날에 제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제가 그래도 젊었으니까 아버지보다는 힘이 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짐을 들어다가 이제 옮겨 드린다는 거지. 근데 쫙 마당에 있는 짐을 가서 번쩍 들고는, 이거 아버지 어디다 놔요? 들어갔다 나오면 아버지 이거는요? 계속 물어봐야 돼. 아버지는 척척척 갖다 놓으시는데, 힘도 약하신데 척척 갖다 놓으시는데, 저는 갔다가 와서 또 아버지 눈치 보고 시키는 대로밖에 못하는 거예요. 왜요? 왜? 그럼 제가 이걸 열심히 해가지고 아무데나 갖다 놓으면 두 번, 세 번 일하는 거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극진해진다는 거, 그것은 단순히 우리 입장에서 열심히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것을 우리가 계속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묵상하고, 예, 그럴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멘 해주세요. 그러니까 열심히만 하지 말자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극진히 찬양하려고 할 때 내 입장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 예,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늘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니까, 아, 극진히 찬양한다, 최선을 다한다, 열심히 한다, 아, 이 생각을 오해하고 있다는 거죠. 기억해 주세요. 또 성경 한 구절 읽어볼게요. 아, 시편 구십육 편의 구 절이에요. 이번엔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그러니까 음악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예배하라고 하는데, 아, 이게 영어 성경에는 그, 그러니까 beauty of holiness거든요. 그러니까 거룩한 아름다움이 더 맞는 표현일 것 같아요. 아름답고 거룩한 것이 아니고 그냥 거룩한 아름다움으로 찬양하라는 의미가 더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거룩한 아름다움이라는 것도 사실은 같은 맥락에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내 기준에서 아름다운 게 있고 다른 사람 기준에서 아름다운 게 있죠. 콩깍지가 씌운다는 게 그런 거라 그랬잖아요. 어, 와, 우리가 볼 땐, 대다수의 사람들이 볼 때는 이쁘지도 않고 멋있지도 않은데 내 눈에는 어, 너무 아름답게 너무 멋지게 보이는 거예요. 어, 아름다움의 기준이 달라서 그래요. 아름다운 것으로 찬양하고 아름다운 것도 거룩한 것으로 예배한다고 할 때 내 기준에서 아름다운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하나님의 기준과 내 기준이 다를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하고 비슷한 맥락 같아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것, 우리가 생각하는 아름다움이 있어요. 네. 클래식을 공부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아름다움, 각각의 또 다른 악기를 전공한 사람들, 또 실용음악에서 아니면 국악에서 아니면 어느 나라 민속음악에서 예, 서로 아름다움에 대한 생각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아름다운 것으로 찬양한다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은데 틀리는 거죠. 거룩한 아름다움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죠. 그, 그 거룩하다는 건 구별되어 있다라는 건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냥 경건하고 뭐 이렇게 고상하고 이런 게 거룩한 게 아니라 구별되어 있는 거예요. 전혀 다른 가치관, 다르게 판단하는 기준을 가지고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입장에서가 늘 아니에요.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이걸 정말 거룩하게, 거룩한 아름다움으로 보아주실 것인가 라는 생각이 우리 안에 계속 있어야 되는 거죠. 또, 어, 지금 또 하나 읽어볼게요. 아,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공교히 연주할지어다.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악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공교히 연주하래요. 공교히 하는 게 뭐예요? 공교히 하는 거? 어우, 성경 너무 어려워. 그렇죠? 공교히 연주하라. 이게 그 기술적으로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예요. skillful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굉장히 뛰어나게 연주하라는 뜻이래요. 어, 우리 흔히들 이제 어, 사람들은 그런 거죠. 어, 어, 저는 노래 잘 못하는데 가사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 노래하잖아요. 어, 그건 이제 교회에서 특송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 되고, <laughs> 에, 우리 음악으로 예배하는 우리들은 어, 공교히 기술적으로 어, 뛰어나게 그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그렇게 노력해야 해요. 여러분, 어, 아마추어하고 전공자하고 차이가 뭔지 아세요? 우리 버금은 대표님이 기준을 그렇게 정하셨잖아요. 전공자만 들어오게. 그렇죠? 전공자만 들어오는 거잖아요, 우리 여기. 그러면 전공자하고 아마추어하고 차이가 있어요. 누구는 뭐 음대 시험 계속 준비하다가 떨어졌어. 떨어지면 이제 비전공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음대 졸업하면 전공자가 되는 건가요? 다른 기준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전공자하고 비전공자하고 기준이 뭐게요? 제가 보니까 전공자는요, 가장 컨디션이 좋을 때 연습 시간으로 써요. 비전공자는요, 다 컨디션 다 좋을 때는 다른 일을 다 하다가 예, 지치고 힘들 때 그 여가 시간에 아, 연습을 하는 거예요. 공감되세요? 여러분 전공자예요, 아니에요? <laughs> 전공자였었죠. <laughs> 전공자였었어요. 예. 전공자는 가장 컨디션 좋은 때를, 그때를 연습 시간으로 써요. 그게 전공자예요, 사실은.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비, 어, 그럴 때가, 근데 이제 그게 넘어가면 프로도 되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 하여튼 그리고 그럴 때를 우리가 다 겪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가장 컨디션 좋을 때를 연습 시간으로 썼던, 음악 공부에 썼던 경험들이 그게 사 년, 오 년, 육 년, 십 년 이렇게 누적돼 있는 사람들이 전공자인 거죠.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 기술들을 얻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전공자하고 프로하고는 어떻게 나눠져요? 아마추어에서 전공자가 나오잖아. 그럼 전공자 중에서 이제 프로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전공자하고 프로는 뭐야? 남들보다 노래를 좀 더 잘하는 거? 연주를 좀 더 잘하는 거? 아니면 연줄이 좋아서 어떤 직장을 딱 잡는 거? 예? 제, 제 생각엔 프로가 되는 거는요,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프로예요. 여러분, 프로라는 게 그것 가지고 돈 버는 거잖아요. 여러분, 모든 경제활동을 보세요. 내가 원하는 거를 해서 경제활동을 해요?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해서 경제활동을 해요? 그렇죠. 매사가 그런 거거든요. 음악도 프로가 된다는 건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야 프로가 되는 거예요. 오케스트라나 합창단이나 다 단원들 되잖아요. 있으면 지휘자마다 원하는 음악이 다 달라요. 그렇죠. 그러면 나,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지만 그 지휘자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죠. 나하고는 다르지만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라고. 어떤 지휘자는 그래서 지금 청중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그렇죠? 청중들이 어떻게 자극받고 싶어 하는가, 이런 것들 지휘자는 그런 염, 걸 염두에 두는 거고, 예. 단원들은 그 지휘자가 원하는 걸 또 해주는 거. 그래서 이제 프로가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공교하게 연주한다는 게 <laughs> 예, 그 단계로 넘어가는 거란 말이죠. 처음에는 아마추어였어요. 그냥 이 짜투리 시간에 나 좋아서 하는 거였어요. 근데 어, 가장 컨디션이 좋은 시간을 연습 시간으로 쓰면서 예, 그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성악이든 기악이든 자기 것에 대해서 아주 기술적으로 뛰어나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게 한 단계 넘어가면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어떻게 무엇을 원하실까라는 생각, 그게 어, 이 가사, 가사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아, 가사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어, 음악에다가 하나님을 높이는 가사를 붙이면 그게 찬양이 될 거고, 그러면 하나님이 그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실 거야 라고 오해하는 거예요. 아, 그런 찬양도 있고, 사실 그게 표현되는 그 과정에서 그 진짜 요구되는 어떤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모든 음악하는 사람들, 왜 선생님들 제자들 다 레슨할 때 그런 경험 있으실 건데, 예. 가사도 안 틀리고 음도 안 틀리는데, 예. 그거 아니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음악적으로 그게 아니라고 얘기한다고. 그게, 그게 뭐냐고. 그 선생님이 원하는 그 뭐가 있거든요. 소리에서 묻어나는 그 뭐가 있다고. 그 음정, 그 관계에서 드러나는 그 뭐가 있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음악적인 표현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무엇, 그 무엇, 그것을 알고 이해하게 되는 그 단계, 그리고 그걸 몸으로 하는 단계까지 넘어가는 것, 그게 공교히 연주하게 되는 단계거든요. 우리의 목표가 그렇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멘 해주세요. 예. 우리의 노력이 지금 어 뭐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저부터도 진짜 가장 그 좋은 컨디션일 때 예, 작품 활동을 하고 그러지 못하는 입장에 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적으로 추구해야 될 그 본질이 무엇인가. 예. 우리의 공부가, 우리가 음악하는 사람으로서, 음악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할 것인가. 그동안 예전에 이만큼 했었으니까 그것 가지고 계속 평생 그렇게 울고 먹는 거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예배자로 서는 나의 태도가 어떤 것인가, 어떠해야 하는가. 우리의 공부와 우리의 연습은 끊임없이 계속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야 우리가 전공자가 되는 거고 프로가 돼서 하나님 앞에 프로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해낼 수 있는 사람들. 저는 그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프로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잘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해줄 수 있는 그런, 그런 사람들. 그래서 우리 공부가 끊이면 안 돼요. 상황이 어쨌든 계속적으로 공부하고 노력하고, 예, 연습하고, 가능하면 좋은 컨디션일 때 그때를 연습 시간에 음악 공부에 투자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느 순간에 폭 집어다가 아, 쓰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한 믿음은 철저, 철저해요. 예.
저 시골 구석에 처박혔어도 다윗이 그랬잖아요. 그냥 처박혀 있는 것도 하나님이 이렇게 콕 집어다가 딱 필요한 자리에 갖다 놓으시거든요. 아까 대표님도 꼴찌에서 일 등 되는 그런, 그런 거. 하나님은 그 분명히 그렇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평상시에 어떻게 성실하게 우리에게 맡겨진 소명을 감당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전공자로서. 다시 대답해 주세요. 여러분 전공자 맞죠? <laughs> 목소리 왜 이렇게 작아졌어요? 전공자만 들어오는 데라며. 그러면 전공자가 되어주세요. 예. 예, 우리 공부를 멈추면 안 돼요. 저, 저한테 많은 영향을 준 그 음악 공부하면서 있었던 그 단어, 뭐 그 명제 중에 그런 것도 있어요. 뭐, 제 말 따라해 보세요. 실천에서 <laughs> 이론이 나오고 이론이 실천을 강화한다. 실천에서 이론이 나오는데 그 이론이 실천을 강화한대요. 그게 선순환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악 공부가, 제가 어느 이렇게 저도 음악을 하면서 한 이십오 년쯤 이렇게 음악을 하고 나니까 무슨 생각이 딱 들었냐면, 야, 이게 한 이십 년 넘게 음악하지 않으면 레슨을 하면 안 되겠구나, 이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아, 저도 뭐 음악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뭐 성가대원들 막 가르치고 또 뭐 그쵸 무슨 합창단도 막 이렇게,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때는 진짜 열정적으로 그게 정말 진, 진리인 것처럼 아니면 정말 최고인 것처럼 그렇게 다 가르치고 막 그랬는데, 야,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다른 것들을 많이 경험하고 공부하다 보니까, 야, 내가 옛날에 하나 알고 하나 가르쳤구나. 아, 하나 알고 하나 가르쳤구나. 백을 알고 하나를 가르쳐야 되는데 하나 알고 하나 가르쳤구나. 그래서 그 하나가, 아, 이게 그 당시엔 옳은 것 같았는데 더 많은 걸 알고 보니까 그게 내가 잘못 가르쳤구나, 부족했구나, 이걸 그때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음악은 한 이십 년 이상은 하고 레슨도 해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그때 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그 음악 이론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대학 때 여러분 화성학 뭐 이런 거 성악 하시는 분들은 화성학 잘 모르더라. <laughs> 뭐 여기는 어떠신가 모르겠어요. 근데 기악을 하는데도 화성학 그 뭐, 뭐 이런 거 성적은 잘 나왔는데 계속 불만인 거예요. 왜 필요도 없는 것 같은데 연주하는데 화성학이 왜 필요해? 대위법이 왜 필요해? 그랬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시간이 더 지나고 보니까 이 연주의 기초가 이게 화성학이었구나. 화성학을 이해하지 못하면 연주가 깊어질 수 없는 거구나. 이런 걸 이제 알게 되는 그 단계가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로 실천해서 그 화성학이라는 그 이, 거기서 나온 거잖아요. 음악에서 이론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론을 우리가 깊이 공부하면 그게 실천을 강화시킨다고요.
그래서 우리의 공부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끊임없이 이어져야 공교히 찬양하는 단계로 넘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마음 풀고 있었다면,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거, 또 음악적으로 쓰임 받는 기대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뭐 여기 나와서 이렇게 하시는 거, 또 평상시에 다 하시는 거 있겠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아, 좀 흩어져 있었다면, 아, 이제 하나님 앞에 내가 공교히 찬양하는 자로 서기를 원하면서 그렇게 내 나이나 아니면 수준이나 상관없이 공부하기를, 성장하기를 멈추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성경 한 구절 또 읽어드릴 거예요. 음악 예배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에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게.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부르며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령한 노래를 부르라는 거죠. 신령한 노래. 이거 늘 알잖아요. 뭐 신령한 노래. 어, 우리 그 신령하게 노래 불러야 되는데 어떻게 어떤 게 신령한 건가? 예, 신령하게 노래하라 그러시는데 어, 그냥 흔히 이, 그런 얘기는 하죠. 뭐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서, 예, 뭐 그렇죠. 우리가 그 배, 내뱉는 그 가사 하나 하나에 모든 우리의 예, 그 관심과 뭐 신경을 다 집중해서, 예, 또 그 단어 하나에 다 하나님을 우러러 볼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면 이제 신령해질 거다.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그건 그냥 어, 그 어떤 약간 제가 볼 때는 피상적인, 예, 겉에 얘기인 것 같고요. 우리 몸으로 실제로 가면 아, 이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그 여러분 그 신령한 무당이 있잖아요. <laughs> 그 작두 타는 무당. 예. 작두 타는 무당이 그 작두 위에서 그 이제 들고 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작두 위에서 들고 뛰는 그 무당이 우리가 보는 그 작두 날처럼 그 날을 날카롭게 느낄 것 같아요? 마당처럼 느낄 것 같아요? 그게 좀 다를 것 같지 않아요? 모르는 사람은, 겉에서 보는 사람은 그 작두 날이 되게 날카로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 뭐, 꿈쩍도 못 하는 거지. 당장 뭐 다칠 테니까. 근데 실제로 작두를 타고 있는 그 무당한테는 그 작두날이 마당같이 넓은 거예요. 그렇죠. 홈런을 치는 그 야구 선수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홈런을 칠 때는요, 야구공이 수박만 해 보인대요.
그러니까 조그만 게 들어오면 못 맞힐 텐데 커다란 게 들어오니까 아무데나 쳐도 맞는 거야. 신령해진다는 건 어떤 면에서 가장 좁다라고 느껴지는 것, 가장 작다라고 느껴지는 그게 굉장히 크고 넓은 공간이 되는 거죠. 아, 오늘은 좀 아, 그래요? 혼낸 거 아닌데. <laughs> 네, 생각할 게 많아요? 신령해진다는 건 그냥, 그냥, 그냥 뭐가 아니고, 이렇게 피상적으로 뭐 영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런 정도는 그 일반인들이 얘기하는 거고, 실제로 몸을 쓰는 우리들에게는 정말 그 좁은 공간이 우리에게 한없이 자유롭게 넓은 공간으로 펼쳐지는 거. 음악적으로 제 얘기를 이해하시는 분들 있을 건데요. 그쵸. 처음에 뭐 성악하실 때 뭐 포인트 잡고 뭐 누구는 뭐 여기에 뭐가 뭐, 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 얘기하는데 실제로 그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죠. 하나님, 주님의 길은 좁은 길, 넓은 길. 주님의 길은 좁은 길. 근데 실제로 그거를 따라가는 사람들한텐 넓은 길이 되는 거죠. 밖에서 보면 좁은 길이에요. 넓은 길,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이 있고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좁은 길이 있는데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이 그 길을 갈 때는 그 길은 좁은 길이 아니라 시온을 향한 대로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 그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신령하게 노래, 신령한 노래를 부른다는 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우리가 노래를 시작해서 갈 때, 노래를 시작해서 갈 때 억지로 힘쓰고 애써서 그 좁은 데로 그냥 그, 그, 그 정말 기도줄이라는 그 기도줄 놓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아둥바둥해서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애쓰고 애써서 그렇게 집중하다 보면 아까 그 전에 말씀드린 그 뭐 공교의 연주하는 거, 뭐 프로가 되는 거, 그 여러 가지들 지극히 찬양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이렇게 쌓이다 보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 순간에 이게 대로가 열리는 거죠. 그런 느낌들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연결되었을 때 우리가 예배로, 음악으로 예배하는 자들로서 하나님께 전혀 다른 모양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저희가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곳에 세워져서 쓰임 받게 되는 거고요. 열심히만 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우리를 좀 돌아보면서 그렇게 음악으로 예배하는 자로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